어? 연속인지 보이려면 뭐 해야 되지?
좌극한 우극한.
하모자.
그리고 어, 함우죠. 함수값까지. 그래서 함수값도 따져야 되는데 이거 두 개 볼 때 있잖아요. 어차피 영일 때 고정이니까 그냥 얘, 얘의 함수값, 우극한, 좌극한을 다 구할 거거든요. x가 영일 때 함수값이 얼마야 얘는?
음.
일,
일,
일. 우극한은?
영, 영,
좌극한은?
영,
영. 그 다음에 이 친구는 x가 영일 때 함수값이?
영, 이,
우극한이?
이 마이
좌극한이?
마이,
이렇게. 자, 그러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인데 그러면 어차피 우리가 극한 보낼 때 따로따로 보낸 다음에 빼도 되죠? 뺀 다음에 보낼 필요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거를 보내는데 영으로 보내. 근데 우리가 일단은 함수값 먼저. 그럼 x가 영일 때의 함수값은 일에서 영을 뺀 거랑 같으니까 일이야. 함수값은. 그 다음에 우극한은 어때? 우극한은 영에서 이를 뺀 거니까 마 이야.
마이,
어? 그럼 벌써 함수값이랑 우극한이 어때?
달라,
달라. 그럼 이거는 벌써 불연속이야. 이렇게. 근데 곱한 거 조금 달라. 그럼 우리가 곱하는 거는 얘네 둘이 곱한 게 함수값이거든요. 그럼 함수값은 얼마야?
영,
우극한은?
영, 영.
좌극한은? 그럼 다 영이니까 얘는 연속이에요. 일단 니은은 있어야 되는데 기역이 없어야 되니까 일단은 삼 번 아니면 사 번이네. 다 있네 그냥. <laughs> 니은 디귿 아니면 니은 리을이네요. 아, 둘 중에 맞는 거 하나만 보이면 되는데, 자, 디귿에서 쟤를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가 함수값 먼저 볼 거야. 아, 구분해줄게. 늘 하던 대로 함, 우, 좌 이렇게. 자, 그럼 함수값 먼저. 그럼 함수값은 우리가 영을 집어넣은 건데 f 안에 지 영이 들어간 셈이에요. 근데 지 영은 얼마였어 아까?
영,
영이었지. 그래서 우리가 이 친구는 에프 영이 되는데 에프 영은 아까 얼마였어?
일,
일이었어요. 그래서 함수값은 일입니다. 그 다음에 우극한은 limit x를 보내는데 x를 영의 우극한으로 보내. f, gx. 자, gx에서 x의 영의 우극한으로 보내면 어디로 가? 왜 조용하지?
응?
이,
지엑스에서 x를 영의 우극한으로 보내면?
이, 네?
라고 하면 하수죠.
이보다 살짝 작은 거.
그렇지. 이거 작은, 작은 거여서 이의 좌극한이 되죠.
아, 이의 좌극한.
그래서 이 친구는 결국은 뭐가 되냐면 x를 이의 좌극한으로 보내는 에프엑스가 돼요. 자, 그럼 에프엑스의 이의 좌극한은 얼만데?
순식간에 다 허수됐다.
<laughs> 일이죠.
니들은 허수야.
아니, 하수라고. <laughs> 하수가 아니라.
어.
야, 이 아이들아.
<laughs> 존재하지 않아.
아이들이긴 해. <laughs> 자, x를 영의 좌극한으로 보낼 거예요. 그럼 f, gx가 되는데, 자, gx 입장에서 영의 좌극한은?
마이너스 이의 우극한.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이보다 조금 큰 거. 그래서 우리가 이 친구는 limit x를 마이너스 이의 우극한으로 보내는 에프엑스가 되는데 그게 얼마야?
이
일이죠.
일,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함, 우, 좌가 모두 일이어서 이 친구는 연속입니다.
삼 번.
리을은 증명법이 똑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패스하겠습니다. 똑같아요. 그래서 니은, 디귿인 삼 번 골라주시면 됩니다.
허수.
이 허수들아.
와, 허수라서 우리는 어?
어, 나는 실수인가? 하하.
<laughs> 아, 맞네.
니, 아, 아니야.
실수해.
맞게 대답했으니까.
인생, 인생.
난 뭐야? 나는 복소수?
와, 옥수수.
와, 진짜 너무 대단하다.
욕, 욕하려다가 말 바꾼 것 같은데? 약간 말, 방, 방금 말풍선 바꿔 나올 뻔하지 않았어? 속으로는 욕하고 겉으로 대단하던데 바꿔 나올 뻔하다 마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 오케이, 구 번에 가우스. 가우스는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지? 연속. 근데 우리가 저 친구는 어차피 함수값은 상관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우극한 좌극한만 보면 돼. 왜냐면 우극한이랑 함수값이 얘는 똑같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우극한이랑 좌극한을 비교를 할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x를 보내는데 이로 보내는데 이의 우극한일 때랑 좌극한일 때랑 나눠서 보낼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나눠서 보내가지고 에프엑스를 만들어줍니다. 근데 우리 가우스는 우극한을 넣으면 어떻게 된다고?
그냥 그대로.
자기 자신 그대로 나와. 근데 좌극한을 넣으면 어떻게 바뀌어?
일 빨간색이야.
일 줄어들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우극한으로 보내게 되면 우극한인 경우에는 가우스 x에다가 이의 우극한으로 보내면 그냥 자기 자신인 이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친구는 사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입니다. 가우스 x가 이로 나오는 거야. 근데 만약에 가우스 x를 이의 좌극한으로 보내면 가우스 x가 뭐가 돼?
일.
일이 돼요. 일 줄어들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이거 이의 좌극한으로 보내면 얘가 일이 돼서 일, 일로 보내게 되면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돼요. 그럼 이 친구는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오고 이 친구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이인데 얘네 둘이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둘이 어때야 돼?
같아요.
같아야 돼요. 그래서 얘네들이 똑같다라고 놔주시면 돼요. 그래서 a는 삼입니다. 답은 삼. 다음은 십 번. 얘 이대로 할게요. 어, 십 번도 에프 안에 지엑스가 들어있는데, 아, 안되겠다. 여기 있으면 안 보일 거야, 영상에서.
으.
아, 쌤 잠깐만요. 주지 마세요.
지우지 말라고?
아니요, 주도 돼요.
이?
감사합니다.
다음은 십 번. 자, 십 번은 에프엑스랑 지엑스 나뉘어져 있네. 그럼 이것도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인데 x 어디로 갈라서 보면 돼?
예.
일. 왜냐면 모든 실수 x의 연속인데 이거는 이미 다항함수니까 얘는 이미 연속이 맞아요. 얘는 연속함수예요. 근데 지엑스가 지금 일에서 갈라져 있으니까 얘가 아니죠. 그러면 지금 얘 때문에 연속이 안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얘만 신경 써서 일에서 연속이 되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럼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일단 함수값 먼저 해야 되는데 함수값은 어, F 안에 지엑스가 들어있는데 x가 일일 때를 보, 봐야 하니까 지일이 들어가요. 근데 지일이 얼마야?
마이너스 이.
어, 일인데 등호가 들어가 있는 게 영이니까 여기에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그럼 이 친구는 결국 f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마이너스 이를 저기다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a. 그럼 전개하면 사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겠죠. 이게 함수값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극한인데 우극한은 구할 필요가 있나?
똑같아요.
어, 왜냐면 우극한도 일보다 큰 거니까 얘를 쓰거든요. 그럼 함수값이랑 똑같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생략하겠습니다. 똑같이 나와요. 그 다음에 우리 좌극한을 볼 건데 좌극한 같은 경우에는 얘를 봐야 돼. 그래서 f 안에 똑같, 아이고 limit 어디 갔어? 어, limit x를 일을 좌극한으로 보내는데 f 안에 gx가 들어있어. 근데 gx, x를 일의 좌극한으로 보내면 gx 값이 얼마가 돼?
영. 영.
음, 일을 좌극한으로 보내니까 여기에 일을 집어넣은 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에프 영과 같아요. 왜냐면 얘가 연속함수라서 원래는 그 따지는 게 맞아.
응.
원래 따지는 게 맞는데 그 우극한이 좌극한이야 뭐 영이 우극한으로 가느냐 따지는 게 맞지만 이 친구가 연속함수여가지고 얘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원래 아까처럼 하는 게 맞아요. 저기서 했던 것처럼. 그럼 에프 영이니까 여기다가 영을 집어넣은 영이랑 똑같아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 친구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려면 함수값과 좌극한이 동일해야 되기 때문에 a가 얼마?
이,
이. 그럼 a가 이인 거 구했으니까 이제 에프 이만 구하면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에프엑스는 x, x 플러스 이인 거라서 x에다가 이 집어넣으면 얼마?
팔,
팔.
팔입니다. 팔. 다음 장. 질문. 너는 질문만 물어봐서 좀 어색하네.
아.
중학생 애들한테는 답, 질문 이렇게 하는데.
선생님, 십사 번이랑 십육 번에 디귿이요.
응? 응.
십삼 번이랑.
이거 왼쪽 줄은 너네 다 풀 줄 알아야 된다. 교과서 문제거든.
아, 십삼 번 모르는, 십삼 번 하긴 했는데,
네? 어. 아, 교과서에는 십삼 번이 아니라 십일 번으로 있기는 해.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쌤, 이거 에프엑스 앞에 있는 거를 그 나눠가, 뭐, 그거 분의 일로 바꿔서 이걸 저 앞에 게 분모고 뒤에 게 분자로 했거든요.
어. 어. 어, 그래서 그거를 x를 보내야 되는데 얘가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려면 분자가 분모를 모두 약분시켜줘야 돼.
네.
그래서 분자를 인수분해했을 때 x 플러스 삼이랑 x 플러스 이가 무조건 있어야 돼요.
혹시 마이너스 일 아니에요?
아, x 마이너스 이. 아, 미안. 나 마이너스 썼어. 내가 내 글씨 못 알아본 거야. 너무 작아가지고.
그래서 혹시 삼 에이 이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b는 이십칠이 나와야 되나요?
그거 없어도 풀 수 있어요. 아, 그 이게 너 풀이가 한 줄이라 모르겠는데. <laughs> 풀이가 한 줄인데 심지어 다 풀지도 않고 그냥 답이 나왔어.
어떡해요?
어?
어떡해요?
아, 이게 나, 나는 학생일 때 삼 차식 인수를 하나를 아는 상태에서 바로 인수분해하는 거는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이거 에프엑스를 사실 에프엑스는 아니고요.
짬밥으로.
극한값이어야 가능한 거긴 한데요. 이걸 나눠줍니다.
응.
분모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지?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이.
그치, x 플 삼이랑 x 마이로 인수분해가 돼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얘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려면 분모에 있는 쟤네 둘이 어떻게 돼야 돼? 분자에 의해서 분모가 약분돼서 없어져야 돼.
없어지고.
그래서 우리가 이게 약분돼서 없어진다는 것은 이 친구가 삼 차식인데 삼 차식인데 얘네 둘 인수분해해서 있어야 돼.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뭔지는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x 플러스 k라는 일 차식이 한 개가 더 있었겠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 친구를 전개했을 때 얘가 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전개를 쭉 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거를 얘네 둘은 합쳐가지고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을 돌릴게요. 어, 다 해보지 않아도 일단 확실하게 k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얘네 둘이 만나면 x세제곱이야. 근데 얘네 둘이 만나면 케이엑스제곱이고 얘네 둘이 만나가지고 플러스 x제곱이거든요. 이거 말고 x제곱이 안 생겨요. 그럼 얘네, 얘네 둘이 만나가지고 몇이 돼야 돼?
영.
영이 돼야 돼. x제곱이 없으니까.
응.
그래서 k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바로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인 거를 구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 친구의 x 마이너스 일로 돌려주신 다음에 에프 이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자, 근데 여기서 에프 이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분자가 이렇게 완성이 됐어.
오.
그럼 결국은 에프 이를 구하는데 사실 에프 이는 못 구해. 왜냐면 우리가 x가 이일 때 함수값 존재하지 않으니까. 근데 어차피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이 친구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야. 그래서 우리가 원래 풀이대로라면 에프 이는 구할 수가 없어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x가 이로 가는 극한값으로 대체를 하자가 원래 풀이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우리가 극한값이면 이거 약분 가능하죠. 그래서 이 친구를 이로 보내 일이 답입니다.
네. 오.
일을 고려하지 못한 건데, 자, 십육 번에서 기역은 맞습니다. 기역은 역은 틀려요. 그러니까 절대값이 연속일 때 얘가 연속이다는 틀립니다. 근데 원래 거가 연속이면 절대값 씌운 것도 당연히 연속입니다. 기역은 당연한 거라서 외워놓으세요. 원래 거가 연속이면 절대값 씌운 것도 연속. 이거는 그냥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 이 번은 틀렸는데 반례가 뭐가 있게?
저 그 에프엑스의 좌극한이 마이너스 삼이고 우극한이 삼이고 이럴 때.
응. 응. 어, 맞아. 이런 식으로 갈라져 있는 거야. 그래서 얘가 x가 영일 때로 해볼게요. 이렇게. 어, x가 영일 때 우극 좌극이 삼이랑 마삼이에요. 그럼 우리가 제곱하면은 구, 구로 똑같지만 제곱하기 전에는 불연속이죠. 그래서 우리가 제곱을 하게 되면 구, 구로 연속이지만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얘는 틀렸어요. 그럼 디귿이 궁금한 건가?
네.
응, 디귿은 그냥 저기예요. 이 친구를 새로운 함수로 정의를 해서 이 친구를 에이치엑스로 만들어주시고요. 이 친구를
뭘로 만들죠?
케이엑스?
헐.
왜? 라고 만들어요. 그럼 우리가 이제 여기서 지엑스를 만들어 주려면 둘이 빼야 되지. 그래서 우리가 에이치엑스에서 케이엑스를 빼면 이지엑스가 되는데, 어 근데 우리가 그럼 이로 나눠주시면 여기 이로 이렇게 나눠질 거 아니에요?
네.
그지? 근데 우리가 이거 이미 연속함수 아니야?
네.
연속이라 했잖아. 이것도 연속이잖아.
네.
근데 우리가 연속인 것끼리는 빼도 연속이잖아요.
네.
그, 그래요?
숫자로 나눠도 연속이잖아요.
네.
아니 왜? 연속 맞잖아.
예.
연속함수의 성질이잖아.
아,
잠깐만요. 아, 이거? 아하, 이거구나.
근데 이거 연, 빼도 연속이잖아. 근데 여기서 연속인데 이로 나누는 건 연속이잖아요. 영이 아니니까 괜찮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연속이잖아요.
아,
그래서 얘도 연속입니다. 이렇게 돼요.
그렇구나.
음, 그래서 이거는 맞습니다.
그런 거였군요.
알겠습니다.
음, 십팔 번에 <clears throat> 자, 여기 최대 최소가 모두 존재한대. 어? 그럼 이거는 우리 뭐 쓰는 거냐면 최대값과 최소값이 모두 존재. 그럼 여기는 최대 최소의 정리입니다.
아, 이거 진짜.
그럼 일단은 우리가 최대 최소 정리가 성립하는 것을 구해주면 돼서 일단 닫힌 구간이어야 돼요. 짤, 짤.
와.
그 다음에 최대 최소 정리에 의해서 연속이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 분모가 언제 연속이 아니지?
일.
예.
일일 때 연속이 아니죠. 그러면 일을 포함하는 거는 지워주셔야 돼요. 다음에 기역이랑 미음입니다.
아, 대박.
<laughs> 끝이에요.
진짜요?
예.
아니, 근데 솔직히 저거 눈치채기가 너무 어렵다 생각합니다.
네?
이상하네.
<laughs> 그러나 십구 번은 조금 경우가 달라요.
한번 보고 시작을
십구 번은 최대 최소가 아니라 최소값만 존재하지 않는 거라서 이거는 그래프를 그려야 돼. 그러니까 문제의 차이가 뭐냐면 십팔 번은 최대 최소가 모두 존재해야 돼 라고 했으니까 최대 최소 정리만 신경 쓰면 돼요. 그럼 무조건 맞거든요. 근데 우리 십구 번 같은 경우는 최대값 최소값이 아니라 최소값이 이- 존재하면 안 돼 라고 한 거라서 이거는 그래프를 그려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아, 지우가 아까 보니까 이것만 해결이 안 됐던데 이- 그 이유가 있구만.
그렇죠.
이건 함수잖아.
에?
<laughs> 이거 함수잖아. 항상 지우가 함수에 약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서 이제 이거 불편하거든요. 마이너스를 위로 당길 거예요. 그래서 얘를 마이너스 이엑스로 만들면 여기 분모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돼요. 자, 이거 표준형으로 돌려줘야 돼요. 왜냐면 그래프 그릴 거거든요. 그럼 표준형으로 바꾸려면 분자에다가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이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이.
응. 그치? 그러면 내가 지금 마이엑스 뿔사를 만들었는데 뿔사 없어져야 되니까 마사를 달아요.
마사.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렇게 쪼개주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자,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나오냐면 점근선이 x가 이일 때랑 마이너스 이일 때라서 x가 이일 때 마이너스 이일 때 이렇게. 자, 근데 우리가 얘는 지금 얘가 음수지? 어, 얘가 음수니까 여기 영 콤마 영을 지나면서 음수니까 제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 쪽을 지나가는 이런 유리함수가 나와요.
이렇게. 자, 그럼 여기서 얘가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아야 하는데 마일부터 영까지면 여기거든요? 어때? 최소값 있어 없어?
있어요.
있죠, 여기 최소값이죠. 그 다음에 영부터 일까지 이만큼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있어. 여기는?
있어요.
어, 있어. 최대값이 없는 거죠. 근데 여기는요?
없어요.
없어요.
여기는 끼우 내려가니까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최소값 존재하지 않는 구간은 이와 삼 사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답은 사 번이에요. 아, 이렇게 하나만 없는 거 구하거나 하나만 있는 거 구하는 거는 그래프 그리, 그리셔야 되고요. 그냥 둘 다면 괜찮아요. 그냥 최대 최소 정리만 만족하면 돼요. 이십일 번. 아, 제 책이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냐? 진짜 스트레스 받아. 이러다가 꼭 수업 도중에 재채기 나온단 말이야.
왜 Q?
네? <laughs> 제 재채기 소리인가요, 우리?
지금
<laughs> 자, 이거 내가 어떻게 하라 그랬어? 한솔아! 영상 멈춰! 아니, 멈추지 마. 듣고, 듣고 멈춰. 이게 멈추면 못 듣잖아. <laughs> 이거 내가 어떻게 하라 그랬는지 카톡으로 보내.
에프엑스 마이너스 x 제곱?
어, 보내지 마. 한, 손이가 말했으니까.
어, 뭐야?
<laughs> 이랬는데, 한솔이 멈춰서 보내고 있는데, 보낸 다음에 영상 틀었는데, 보내지 마. 멈춰서, 성훈이가 말했으니까, 이러면 <laughs> 머쓱하겠다.
아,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
넘기라고 했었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가 이제 일, 이, 삼, 사를 대입을 해보면 돼요.
영상의 킬 포인트가 몇 개 죽일 거야부터 시작을
편집할 거야.
<laughs>
해가지고.
아니, 편집할 거라고.
죽일
그럼 일 집어넣으면 에프 일 빼기 일이거든요? 에프 일 빼기 일. 근데 에프 일이 사라 그랬으니까 삼이에요.
현서야, 지원쌤이 너 죽일 거래.
내가 언제? 편집을, 아, 편집을 하는다. 아니, 이를 대입하면.
아, 이거.
아니, 하지 마! 아니, 속았잖아! 아니, <laughs> 이를 대입하면 이렇게 되죠? 근데 에프 이가 일이니까 얘는 마삼입니다. 아니, 지금 머쓱하네. <laughs> 에프 삼 대입하면 에프 삼에서 구를 뺀 거라서 에프 삼이 십일이니까 십일 빼기 구라서 이. 그 다음에 사 대입하면 에프 사. 아, 너무 웃겨. 에프 사가 십오라서 십오 빼기 십육이니까 마 일이야. 근데 우리 실근 존재하는지는 뭘 보고 알지? 이 상태에서.
부호 바뀌는 거.
뭐, 맞아. 부호 박혀있는 거. 근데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바뀌었으니까 적어도 세 개를 가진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와.
아,
에휴, 뭐.
아 속아가지고 그냥 이를
와. 아.
저 시험 봐요?
대입해서 말하려고 했는데. 예, 왜요?
아니, 조금의 시간을 좀.